어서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화분 이쁘죠? 이게 들어올 때마다 완판되는 공방분입니다. 어, 완판되는 공방분인데요. 아이고, 얘도 이쁘네. 잠깐만. 얘는 이렇게 놔두고. 음, 요 아이가요, 지금, 음, 구 점 오 센티미터고요. 작은 아이가 팔 센티미터고요. 진짜 저희가 딱 다육이를 심어서 예쁘게 달굴 수 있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근데 이렇게 뭐 꽃다발에 리본 하나씩 척척 매서 <laughs> 이렇게 예쁘게 해주셨어요. 여기 공방 언니는, 어, 혼자서 만드시기 때문에, 어, 크게 본인이 이거를 어떻게 할 수가 없다고 그냥, 어, 달달이 그냥 몇 개씩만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근데 이게 지금 열일곱 세트가 이제 남아 있습니다. 열일곱 세트 남아 있고요. 이번에 우리 공방 언니가 크게 쏘셨습니다. 자, 여기, 여기 보이는 요 예쁜 이들 보이시죠? 요게 지금 세트에 육만 팔천 원인데요. 이게 언제 한번 우리가 세트 육만 팔천 원 세트 나갔었어요. 그때는 이렇게 조금이 요 이쁜 아이들을 보여드린 적이 없는데요. 요거, 요것도 지금 판매가로 하면은요, 요것도 만 원이 넘는 아이입니다. 근데 요거를 요렇게 세트로 요렇게 해서 어, 지금 열일곱 세트밖에 없어요. 근데 이제 혹시나 열일곱 세트 딱 받고 제가 이제 그 품절입니다 하면은 서운해 하실 분들이 있는데요. 서운해 하지 마세요. 다음에 다시 한번 또 준비는 해 보겠는데요. 일단은 여기 공방 언니가 오늘 요거 쏩니다. <laughs> 요거 요렇게 쏘니까요. 한번, 음, 어, 열일곱 분 안에 들 수 있나? 도전 한번 해보세요. 일단은 육만 팔천 원, 육만 팔천 원씩 요렇게 아가가 하나 따라가서 요렇게 육만 팔천 원입니다. 예쁘지요? 너무 예뻐요. 제가 여기다가, 어, 이것저것 갖다 이렇게 해봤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요렇게 잠깐 빼놓고요. 이제 요게 작은 사이즈예요. 여기 작은 사이즈인데 작은 사이즈에는 요런 거, 요런 거 지금 레드탑인데요. 요런 거 하나 식재하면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하나를 자, 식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음, 아무래도 조금 도움이 되시라고 제가 한번, 어, 요거를 한번 여기다가 해볼게요. 이거를 여기다 묻어도 될 것 같아. 얘를 큰 거를. 음, 제가 좀 무식하죠? 좀 요즘 큰 아이를 갖다가 막 작은 데다가 넣느라고. 근데 물을 너무 빡빡이 먹어갖고 아이들이 지금 되려나 모르겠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이 아이 부러뜨리지 않고 해야 되는데 안 젖어 있으면 좋겠네요. 안 젖어 있으면 좋겠는데 일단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우리 세트 구성 작은 사이즈입니다.
제가 이거 <laughs> 진짜 정말 몇 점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이거는 제 영상에서 지금 올려드리는 거예요. 이게 조금 수량이 많으면은 우리 정말 인기 많으신 우리 다부님 <laughs> 영상에서 올려드릴 텐데 진짜 수량이 적습니다. 열일곱 세트 있습니다. 열일곱 세트인데 쪼꼬미 하나씩 우리 공방 언니가 쏘시는 겁니다. 그래서 얘도 딱 열일곱 개 지금 나와 있습니다. 이제. 아우, 얘가 엘사예요. 엘사인데 얘가 진짜 짤뚱하게 굳혀지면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그래서 제가 이 아이를 한번 식재해서 보여드리고 싶어요. 제가 여름에 식재해 놓은 아이도 있거든요. 그게 칠월 며칠인데 제가 좀 이따가 한번 그 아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아이도 상당히 지금 잎이 짤뚱해지면서 엄청 예뻐졌어요. 진짜 엘사의 계절이라고 <laughs> 해도 될 만큼 요즘 이 아이가 아주 이쁨이쁨 하고 있습니다. 저 요즘 막 까망이도 너무너무 좋거든요. 까망이도 좋은데 이렇게 빨갛게 단풍 구경도 못 가는데 여기서 단풍 구경 하려고요. 시월 달 돼서 단풍 구경 가시고 여행 가시고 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음, 저는 못 가니까 그냥 여기 우리 매장에서 다육이들 색깔 바뀌는 거 보면서 구, 여기서 구경하려고요. 진짜 단풍만큼 이쁜 아이들이 요 아이들입니다. 자, 요렇게. 어, 깨끗하네. 아이고, 잘 키우셨네. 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 엘사도 이 여름에 습도에 조금 약해서 여름에 조금 무너, 무너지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근데 여름에만 습도 조심하시고 통풍 잘 시켜주시고, 어, 상면에서 물 주는 거 조심하시면, 어, 이, 이 아이도 괜찮은 아이입니다. 아주 이 아이도 저는 항상 이 아이한테 그래요. 어, 넌 나의 기쁨조야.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해요. 물이 뒤에서부터 빨갛게 들면서 우리 로조, 살로 이런 아이들처럼 상당히, 어, 뒤에, 뒤에부터 빨개지는 아이 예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막 넘치는 화분에 이렇게 심고 있잖아요. 이렇게 살짝. 근데 이제 저는 이렇게 약간 여기 이거는 아무 하자가 없는 애예요. 이게 원래 천도가 넘는 데서 굽다 보면 이렇게 살짝 이렇게 이렇게 금 꼭 깨진 것처럼 이렇게 가는데 요거는 아무 하자가 없는 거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제가 전 일부러 우리 고객님들 싫어하실까봐 제가 요렇게 금, 금 간 것도 아니에요. 그냥 요렇게 요런 게 있을 수 있어요. 이게 솔직히 도자기 굽면서 천도가 넘는 데서 굽다 보면은요, 이게 완전히 깨진 거 아닌 이상은 요런 정도는 괜찮다고 그러시네요. 어느 공방이건 간에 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뭐 제가 빚어서 만들어서 어떻게 이렇게 이 아이들을 해본 건 아니지만 어, 제가, 저는 뭐 도자기를 <laughs> 제가 만들어는 봤는데요. 이렇게 딱히 많이 해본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경험이 없잖아요. 근데 이제 경험이 많으신 분들이 말씀하시기를 그러네요. 아, 얘는 모양 자체가 좀 삐뚤어졌네. 그래서 얘는요, 그냥 밑에 상관없이 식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밑에 이쪽 아이는 대가 이렇게 있고요. 요 아이가 지금 요쪽 중간에 와 있어요. 근데 이거를 이쪽으로 틀면은 너무 반대쪽으로 가버리니까 얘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식재를 해야 돼. 정말 못난 일을 골라왔더니 진짜 못난 짓을 하고 있네. <laughs> 자, 이렇게. 아유, 아유, 미안하다. 언제는 이쁘다 했다가 언제는 못난이라 그랬다가 미안하다, 미안하다. 음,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요 아이, 요 엘사 정말 환상적으로 이제 물이 들 때입니다. 어, 그리고 잎도 빨리 짤뚱해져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어떤 애들은 이게 짤뚱해지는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리잖아요. 근데 얘는 색감도 빨리 들면서 잎도 빨리빨리 짤뚱해지면서 제가 보기에는, 어, 여름에 진짜 습도 하나만 조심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우리 깍지약, 그러니까 방제하실 때 깍지는 꼭 한 달에 한 번씩은 해주셔야 됩니다. 그 아이 그렇게 해주셔야지 미리미리 예방접종 하듯이 해주셔야 돼요. 아우, 예쁘다. 그리고 아유, 여기 조그만 데는 도대체 뭘 심어? 그리고 모양이 저렇게 생겼는데 어, 뭘 심어? 근데 일부러 이렇게 모양을 내신 거예요. 일부러 내셔갖고 우리 지금 요, 어, 여기 공방 언니, 응, 여기 우리 공방쌤, 우리 아유 좀 무-, 무식하게 얘기하지. 공방쌤, 우리 공방쌤 화분을 사랑해 주시는 분들한테 요거 하나씩 쏘신다고 하니까요. 근데 많지가 않아요. 언니가 체력이 안 돼서 뭘 많이 만들지를 못해요. 그래서 이번에도, 어, 한 스무 점 가져오셨는데 지금 세 세트 나가고요. 지금 열일곱 세트 남아있는데, 어, 이제 우리 저번에 제가 다른 화분 식재하면서 슬쩍 보여드린 게 너무 죄송스러워서 지금, 어, 다른 분들한테도 그거를 지금 열일곱 세트, 그러니까 열일곱 분한테 지금 요 쪼꼬미 화분까지 해서 드리려고 제가 지금 제 영상에서 판매 영상을, 어, 올려봅니다. 저는 원래 <laughs> 다부님이 판매 영상을 해주시기 때문에요. 저 원래 판매 영상을 안 찍었었는데 요렇게 소량으로 준비된 아이들은 제가 해드릴게요. 왜냐하면 우리 다부님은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많다 보니까 이렇게 그 많은 분들한테 이렇게 일어나 이렇게 소량 준비된 아이들은 못 돌아갈 때가 많아요. 그래서 제가, 어, 이 아이는 아주 소량밖에 없기 때문에요. 제 영상에 들어와서 보시는 분들한테 제가, 어, 먼저 선택권을 <laughs> 드릴게요.
아, 흙먼지. 아, 웬 비행기가 날아다니고. 음, 예쁘다. <laughs> 원래 이 쪼꼬미 화분을 잘 심-, 식재하시는 분들이 이 분갈이를 참 잘하세요. 어, 이 쪼꼬미 화분 일부러라도 한번 식재를 해보세요. 막 그 우리 시중에 콩분 팔잖아요. 막 콩분 사다가 한번 식재해보세요. 그러면 이 분갈이 실력이 금방 늘어요. 어, 큰 거 심는 거는 진짜 아무것도 아니고요. <gasps> 이쁘네. 담아만 놔도. 근데 이제 심는 게 요렇게 해서요. 자, 이 흙을 살살살살 사이사이 넣으시고 이렇게 숟가락 얇은 쪽으로, 얇은 쪽으로 흙을 이렇게 밀어 넣어주세요. 이렇게 한쪽으로. 어, 잎 떨어지는 거는 신경 쓰지 마세요. 이, 이 아이는 이제 레드탑이라는 아이예요. 근데, 어, 요 레드탑이라는 아이 요즘 색감이 아주 라인 타면서 엄청 이뻐지고 있죠. 요 아이도 그냥 단풍 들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를 이제 흙을 여유 있는 부분에 넣고 이렇게 꾹꾹 이렇게 꾹꾹 눌러주시고 이쪽으로도 눌러주시고, 그리고 굳이 마사가 안 들어가면 마사 제가 항상 마감도 하지 말라 그러잖아요. 안 되면 하지 마세요. 저는 여기 여유가 좀 있으니까 할게요. 자, 이렇게. 음. 나중에 마사 넣는 거는 나중에 하셔도 돼요. 정 힘드시면 안 하셔도 된다 이 말씀입니다. 자, 자, 요렇게 하고, 제가 지금 요 화분을 받았을 때 얘, 얘한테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지금 제가 지금 요렇게 조그마한 외두든 조그마한 소형 군생, 뭐 이두짜리 얼굴 이런 아이들은 다 식재가 가능하세요. 제가 지금 심어보니까 그러네요. 어, 우리 식재 많이 하신 분들은 이거 껌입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예 껌입니다. 아우, 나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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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말을 이쁘게 못했네. 아유, 왜 그럴까요? <laughs> 진짜 이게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닌가 합니다. 그냥 아유, 생긴 대로 살으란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잘 안 고쳐지네요. 그냥 말을 편하게 하는 버릇이. 자, 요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자, 그러니까 자, 요렇게 하고 요렇게. 요 아이는 이제 요거는 아니고요. 요거는 아니고 요건 제가 지금 식재하는 거 보여드린 거고요. 요렇게 지금 요렇게 한 세트에 요렇게 아이가 따라가는 거예요. 요렇게. 음. 요렇게 따라갑니다. 그래서 육만 팔천 원에 요 아이가 따라갑니다. 우리 공방 선생님이 쐈습니다. 대신 열일곱 분밖에는 안 되십니다. 제가 품절 날리면, 품절이라고 하면은요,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요. 어, 그리고, 어, 일단은 이 작은 사이즈, 어, 아주 작지도 않아요. 근데 요거 저번에 못 하신 분들, 이게 지금 두 번째 판매 영상이거든요. 이 리본 화분이요. 네, 요 저번에 못 하신 분들 이번에 기회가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딱 열일곱 세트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오늘 엘사하고 음, 여기 레드탑 식재한 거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쁘네. 요렇게요. 그러니까 요렇게 한 세트가 되는 거예요. 요렇게 한 세트가 되는 건데 제가 지금 어, 이 위에 엘사하고 여기 레드탑은 제가 이제 식재를 해본 거예요. 여기는 이제 입구가 이렇게 좁다 보니까 여기다 뭘 심어 하시는데 이거 입구 그렇게 좁은 거 아니에요. 웬만한 종자포트 하나씩은 다 들어갑니다. 입, 입구도 지금 오 점 오 센티미터 어, 종자포트 사이즈로 딱 해놓으셨어요. 그리고 여기 요 부분이 빵빵 해가지고서요. 흙도 제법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요렇게, 음, 요렇게 해서 세트로 육만 팔천 원에 이렇게 세트 구성해 드렸습니다. 열일곱 분입니다. <laughs> 저희가 엄청 강조하죠. 왠지 아세요? 없는데 자꾸 저기 뭐야 <laughs> 저한테 내놓으라고 그러시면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요렇게 오늘은 요런 식으로, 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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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요. 요 아이는 엘사는 지금 빵빵하기 때문에 제가 근데 아까 뿌리를 그냥 제가 거의 그냥 심었어요. 살짝 끊었어요. 그래서 일주일 있다 저는 물을 줄 거고요. 여기 레드탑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우 예쁘네요. 자, 여기 요렇게 남은 시간 마무리 잘 하시고요. 행복하세요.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